선물거래 첫 번째 시간에는 선물거래에 대해 간략하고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선물거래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현물거래와 선도거래를 아셔야 합니다. 현물거래에서 현물이란 매매계약 성립 시에 이미 존재하는 상품을 가리킵니다. 현물거래는 실물거래 또는 직물거래라고도 하는데요. 일상생활에서 물건을 살 때 결제를 완료하면 그 즉시 물건의 소유가 넘어오는 것이 바로 현물거래입니다. 한편 선도거래는 당사자들이 사전에 합의된 가격으로 일정한 미래 시점에 거래하기로 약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미래의 자산을 매매해야 하는 사람들은 항상 자산 가격 변동의 위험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구매자에게는 미래의 물건 가격이 오를 위험이 존재하고 판매자의 경우는 물건 가격이 하락할 위험을 안게 됩니다. 선도거래는 이런 자산의 가격 변동에서 오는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탄생한 거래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라는 사람이 어떤 물건을 일 년 후 천 원에 구매하기를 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A는 일 년 후 이 물건의 가격이 천 원보다 오를 가능성에 대비하여 물건을 파는 B씨와 천 원의 선도 계약을 맺고 싶습니다. 이때 판매자 B씨가 일 년 후 이 물건의 가격이 천 원 미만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이 선도 계약은 천 원의 성사가 되겠죠? 이렇게 미래의 물건 가격 움직임에 대한 기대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면 선도 계약이 성립합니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A라는 사람은 돈가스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가스의 메인 재료인 돼지고기의 도매 가격은 현재 킬로그램당 삼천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만약 도매로 구입하는 돼지고기의 가격이 오르면 식당은 단가를 올리지 않는 이상 손실을 보게 됩니다. 도매가가 오르면 마진이 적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티비에서 돼지고기의 수입이 축소될 거라는 뉴스가 나옵니다. 향후에 돼지고기의 가격이 상승할 위험이 발생한 거죠. A씨는 고깃값 상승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매상인 B씨에게 일 개월 후에도 고기를 킬로그램당 삼천 원에 자신에게 팔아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도매상 B씨는 뉴스와 상관없이 일 개월 후 고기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B씨는 A의 요청대로 일 개월 후에 고기를 킬로그램당 삼천 원에 팔기로 약속합니다. 이 약속에 따라 A씨는 일 개월 후 돼지고기의 시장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걱정 없이 현재 시점에 약속한 금액인 삼천 원으로 고기를 구매할 수 있게 되었고, 도매상인 B씨도 일 개월 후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걱정 없이 현재 시점에 약속한 금액인 삼천 원의 고기를 팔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필요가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이 경우 만약 일 개월 후 킬로그램당 삼천 원 하던 고기값이 사천 원으로 상승했다면 A씨는 천 원의 수익을 보는 것이고 도매상인 B씨는 천 원의 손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일 개월 후 킬로그램당 이천 원으로 하락하였다면 A는 천 원의 손실을 보게 될 것이고 도매상인은 천 원의 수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당사자 간에 합의된 가격으로 미래 시점의 거래를 약속하는 것을 선도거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선도거래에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선도거래는 당사자 간의 사적인 약속이기 때문에 당사자 일방이 약속을 이행하지 않으면 강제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바로 선물거래입니다. 선물거래는 선도거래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없애고 거래를 표준화했습니다. 또한 공인된 선물거래소를 만들어 공식적으로 거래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 선물거래소를 통해 안심하고 거래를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선물 상품을 직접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프로그램은 키움증권의 HTS 프로그램입니다. 앞에서 예로 들었던 돼지고기는 선물 시장에도 존재하는데요. 영어로는 lean hog입니다. Lean hog를 찾으시려면 좌측 돋보기에 화면번호 공육공삼을 입력하시면 차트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니면 상단의 해외 선물 옵션을 클릭한 뒤 차트에 커서를 올리시면 종합 차트, 미니 차트, 멀티 차트, 비교 차트가 나오며 보기 편하신 걸로 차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에 들어간 후 돋보기를 눌러 농축산물의 lean hog를 클릭하시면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볼 수 있습니다. 차트로는 일, 주, 월, 년, 분 단위로 돈육의 가격의 변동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투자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포지션을 결정하셔야 하는데요. 포지션에는 매수와 매도 포지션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미래의 돈육 가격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매수 포지션을 선택하시고 반대로 가격이 하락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매도 포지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물 거래에서 매수 포지션은 상품의 가격이 상승할 때 수익을 볼 수 있으며 매도 포지션은 가격이 하락할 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선물 거래에는 만기일이 존재합니다. 만기일은 선물 상품의 계약이 종료돼 인수 및 인도가 이루어지는 시점을 말하는데요. 만기일에 가까운 선물 계약은 근월물, 만기일이 많이 남은 계약은 원월물이라고 부릅니다. 화면에서 종목명 옆을 보시면 이십이 점 일공이라는 숫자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만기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에 최종 결제가 이루어진다는 뜻이겠죠?
선물 거래는 만기일의 종가와 자신이 약정했던 가격을 비교해서 차익만큼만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돈육을 거래했다고 만기일에 고기가 집으로 배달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 선물 거래를 하다 보면 틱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화면을 보시면 해외 선물 호가창 중앙에 숫자들이 있는데요. 이게 현재가를 기준으로 한 칸씩 움직이는 걸 한 틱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구십오 점 칠오공에서 두 칸 위로 올라갔다면 이 틱이 상승한 거고요. 반대로 두 칸 밑으로 떨어졌다면 이 틱이 하락한 것입니다. 참고로 돈육의 틱 사이즈는 영 점 영이오로 한 틱당 영 점 영이오씩 상승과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럼 한 틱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키움의 경우 호가창 우측 하단에 해당 상품의 정보가 있는데요. 만기일, 거래통화, 증거금, 틱 가치, 틱 사이즈가 차례로 보입니다. 그럼 돈육의 틱 가치를 한번 볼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돈육의 틱 가치는 십 달러로 현재 기준 약 만 삼천오백 원 정도네요. 증거금은 증권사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틱의 가치는 선물거래소에서 정하기 때문에 모든 증권사가 동일합니다. 여러분께서 돈육 선물거래를 통해 십 틱의 수익을 보셨다면 십삼만 오천 원을, 백 틱의 수익을 보셨다면 백삼십오만 원을 버시게 되는 건데요. 만약 여러분께서 구십오 점 칠오공의 매수 포지션으로 진입하여 만기일에 백으로 마감했다면 총 백칠십 틱이 상승하여 그 차액인 한화 약 이백삼십만 원의 수익을 보게 되실 겁니다. 다음으로 선물거래에서 아주 중요한 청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선물거래는 꼭 만기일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이 만기일이 되기 전에 자신의 포지션을 없앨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과정을 중간 청산이라고 하는데요. 중간 청산은 예상되는 손실을 줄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께서 어떤 상품의 가격 상승을 예상해 매수 포지션을 진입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매수 이후 상품의 가치가 점점 떨어져 손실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손실이 더욱 커질 거라고 예상하신다면 더 이상의 손실을 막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때 현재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을 중도에 청산하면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청산은 시장가 청산, 지정가 청산으로 현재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에서 반대 포지션을 취하여 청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물 거래의 상품은 매우 다양한데요. 통화, 금리, 지수, 금속, 에너지, 농축산물 분야에 매우 다양한 종목에 다양한 상품들이 존재하니까 상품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거나 특별히 관심이 있는 상품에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물거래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다음 시간부터는 해외 선물 용어, 증권사, 레버리지, 대여업체 등 하나씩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